총 7만원 구성을 만원 후반대로 네고해왔습니다. 마스크팩 10장, 콜라겐 크림, 에멀전, 토너, 폼 클렌저, 수분크림, 시카밤까지. 피카소 브러쉬 역대급 수준의 네고인데요. 진짜 고급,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하는 남자 레오제이입니다. 벌써 가을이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윽한 감성 담은 가을 신상 리뷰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그냥 색조왕 에뛰드 네고해왔습니다. 바로 이번 가을 따끈한 신상 레더샵 아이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에뛰드가 색조 장인인 거는 이미 여러분들도 인정하고 계실 텐데요. 제가 네고해온 이 레더샵 팔레트 가격이랑 구성 보시면 여러분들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우선 에뛰드의 이 플레이 컬러 아이즈 팔레트 시리즈가 정가가 22,000원이에요. 그런데 아니 섀도우 하나 딸랑 주면 도대체 어떻게 쓰라는 거냐 해서 제가 색조 장인 에뛰드랑 어울릴 만한 브러쉬 장인 무려 피카소 브러쉬 가져왔습니다. 이 피카소 꼴레지오니 아이섀도우 브러쉬 정가 18,000원을 합해서 총 40,000원짜리 구성을 무려 19,000원대에 제가 네고해왔고요. 아직 안 끝났어요. 거기에 30,000원 상당의 증정품까지 드립니다. 마스크팩 10장, 콜라겐 크림, 에멀전, 토너, 폼 클렌저, 수분크림, 시카밤까지 이 구성품까지 합하면 총 70,000원 상당의 제품을 여러분들이 만원 후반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레오제이 믿고 사는 마켓, 정말 이 마켓 중에 최고 역대급 수준의 네고인데요. 진짜 구성 너무 어이가 없죠? 이건 그냥 네고왕이 아니라 네고 깡패. 올 가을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최신상 에뛰드 레더샵 팔레트 지금부터 자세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채널 고정하세요. 자, 첫 번째 디자인인데요. 레더샵이라는 이름답게 가죽 공방에서 칸 나온 듯한 레더 무드가 잔뜩 묻어있는 브라운 케이스예요. 열어보면 진짜 가을 감성을 꾸겨 넣었다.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진짜 우리가 가을에 쓰고 싶었던 컬러들만 꽉꽉 눌러 담았는데 가을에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그윽한 감성 무드 6가지 매트 섀도우와 4가지 글리터, 그동안 에뛰드에 없었던 all 신상 브라운 컬러들이에요. 이따가 직접 보여드리겠지만 저는 겨울 쿨 톤인데요. 여러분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쿨 톤이 브라운 잘못 바르면 얼굴이 누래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 브라운들은 warm tone, cool tone, 톤 타지 않는 브라운들입니다. 브러쉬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진짜 에뛰드랑 손절 각오하고 따온 구성! 에뛰드가 색조 장인이니까 브러쉬는 양보해라, 브러쉬 장인 데려와라 해서 제가 가져온 게 바로 피카소 꼴레지오니 브러쉬입니다. 여러분 피카소 브러쉬는요, 제가 얼마 전에 브러쉬 리뷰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아티스트들이 너무나 사랑하는 브러쉬예요. 특히 메이크업이 어려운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게 되면요, 메이크업의 퀄리티가 정말 확실히 확 올라갑니다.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 섀도우 팔레트랑 궁합이 너무 좋고요. 이 섀도우 팔레트 안에 이런 팁 브러쉬도 같이 들어있으니까 함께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일 중요한 색상 살펴볼 건데요. 에뛰드 하우스는 진짜 컨셉별로 이런 팔레트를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그 베이크하우스라는 팔레트를 출시를 해서 갓 구운 빵 컨셉으로 베이지 브라운 컬러들을 되게 잘 냈잖아요. 또 얼마 전에 나왔던 로제 와인 컬렉션도 너무 예뻤는데, 근데 이번 레더 컨셉의 팔레트는 데일리한 컬러인데도 불구하고 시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게, 와, 기존에 내가 알던 귀염귀염한 에뛰드 맞아? 이랬어요.
이 팔레트 색상들은 기존에 룩앤마이 아이즈에서 ongoing으로 판매되던 컬러 없이 all new 신상 컬러, 그냥 브라운도 아니에요. 이거는 yellow brown, orange brown, red brown, 그리고 ash brown까지. 발색 보이세요? 이렇게 한 번 터치했는데 색상이 확 올라가요. 이 중에서도 제가 강추드리고 싶은 컬러들이 있는데 vegetable leather, camel brown 이 두 컬러인데 tone down된 yellow 컬러랑 이름 그대로 camel brown 컬러예요. 저는 이런 컬러들이 여러 색 안 쓰고 단독으로 사용해도 코트 입었을 때 이 한 컬러만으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쫙 끌어올릴 수 있는 약간 그런 컬러였어요. 진짜 고급. 그리고 5번 골드 버클이랑 7번 빈티지 스트랩 컬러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glitter랑 shimmer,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이 컬러들 발랐을 때 안 그래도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가루 날림 심하거나 이러면 너무 싫잖아요. 근데 보세요. 눈두덩에 톡톡 발라도 가루 날림 없고 눈 앞머리에 샥 해줘도 이쁘고 glitter랑 shimmer인데 이 선명한 발색 좀 보세요. 진짜 어떻게 이 가격에 이 quality가 나오냐고요. 그리고 또 있어. 8번 이태리 가죽 컬러나 10번 hand stitch 컬러를 보면 오렌지빛 브라운 컬러랑 골드 펄이 콕콕 박힌 ash brown 컬러거든요. 진짜 실패하기도 어려운 브라운 컬러들이지만 이렇게 색깔 구성이 다양하니까 얼마나 많은 look들을 연출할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긴 말 필요 없이 여러분들한테 이제 시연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레트 왼쪽으로 yellow brown, 오른쪽으로 red brown이 있는데요. yellow brown을 활용한 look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이니셜 라벨 컬러는 단독으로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은 은은한 베이스 음영 컬러예요. 너무 노랗거나 빨갛지 않아서 퀭하거나 부어 보이지 않게끔 깔끔하게 연출이 되고, 특히 코 shading으로 사용하기도 좋은데 콧날부터 코끝까지 이 브러쉬가 코 shading으로도 궁합이 좋아서 활용도가 정말 높은 컬러예요. 그 다음 vegetable leather는 tone down된 yellow brown 컬러인데요. 단독으로 사용할 때 일반 브라운 음영보다 화사하게 연출할 수 있고 under나 애교살 포인트 음영으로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이 컬러는 2차 음영으로 발라줄게요. 그 다음 골드 버클 glitter는 자글자글한 골드 펄이 들어가 있는 브라운 컬러인데요. 내장된 tip 브러쉬로 마무리해주면 그윽하면서도 화려한 가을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 클래식 브라운 음영 컬러를 이용해서 아이라인처럼 포인트 음영을 넣어주면 훨씬 더 그윽한 느낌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 이 look에 어울리는 신상 lip, 햇빛에 그을린 camel빛 가죽 컬러인 tan brown을 발라주면 첫 번째 yellow brown look 완성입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 red brown을 활용한 look인데요. 이태리 가죽 컬러, 진짜 가죽 공방에서 나온 것처럼 고급스럽고 tone down된 red brown 컬러를 eye hole과 under 애교살 전체에 발라줄게요. 그 다음 이태리 가죽에 어울리는 빈티지 스트랩 컬러는 shimmering한 deep 오렌지 컬러에 자잘한 골드 펄이 들어가 있는 컬러예요. 빈티지 스트랩을 얹으니까 화려한 가을 단풍 느낌이 나죠. 이제 여기에 앞서 발랐던 이태리 가죽 컬러를 블러셔처럼 사용하면 가을 무드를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사용해 보시고요. 마무리는 클래식 브라운으로 아이라인처럼 포인트 음영을 넣거나 삼각존 부분까지 넣어주면 역시 그윽한 음영 완성입니다. 이 레더 브라운에 어울리는 신상 lip은 바로 빈티지 가죽의 고급스러운 leather brown 컬러인데요. 이렇게까지 마무리해주면 이번 가을에 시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윽한 음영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자, 레오제이 이름 걸고 좋은 것만 보여드립니다. 레오제이의 믿고 사는 마켓, 이번 가을 최신상 에뛰드 레더샵 아이섀도우 팔레트에 피카소 꼴레지오니 아이섀도우 브러쉬 총 4만원 구성에 거기에 3만원 상당 증정품까지 총 7만원 구성을 19,440원에 드릴 건데요. 네이버 셀렉티브에서 10월 5일 월요일 저녁 7시 라이브로 단 1시간 동안만 진행할 건데요. 한정 수량이라 엄청난 경쟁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그래서 조기 매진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유의하셔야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진짜 딱 1시간만 진행하니까요. 알람 맞춰놓으시고 이 대박 구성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우린 10월 5일 월요일 저녁 7시에 만나요. 안녕!